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시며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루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십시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은 보석 같은 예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산 위에 올라앉으신 예수님 앞으로 제자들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입을 열어 그들에게 복된 말씀을 전하십니다. 가끔은 그 무리들 속에 섞여 예수님의 말씀을 잠시라도 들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지난 몇 시간 동안 우리가 듣고 있는 말씀도 바로 그 말씀들 중 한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가 무엇인지 가르치십니다. 먼저 그들의 잘못된 기도 습관을 바로잡아 주시고 그들의 기도가 누구를 향한 것인지를 알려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사랑이 많으시고 그 사랑을 베푸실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우리는 사람을 의식하거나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것에 한눈 팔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또한 생각 없이 말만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함과 간절함으로 구해야 합니다. 이것이 기도하는 사람의 올바른 자세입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기를 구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누구나 온 세상이 거룩하신 하나님, 온 우주를 다스리시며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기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시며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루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라고 가르치십니다. 그렇다면 이 기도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먼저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당연히 그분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는 창세기에서 그 나라를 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은 아름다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그곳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진 그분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뜻대로 지어진 세상에 더욱 특별한 뜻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인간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인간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당신이 지으신 모든 세상을 다스리도록 맡기셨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바로 그 인간이 죄로 인해 하나님께 반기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한 것입니다. 결국 인간은 하나님의 나라를 떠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죄로 인해 망가진 인간과 세상을 구원하시고 회복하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다시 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그 나라를 위해 오신 것입니다. 이 땅 위에서 예수님의 사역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선포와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그 나라를 모든 아픔과 약함이 사라진 나라로 그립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들은 모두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나라가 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가시는 곳마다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며 배고픈 자들을 먹이십니다. 또한 귀신을 내쫓는 것을 통해 악한 영의 다스림에서 벗어난 진정한 자유를 보여주십니다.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라는 말씀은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나라가 오면 모든 무너진 것이 회복되고 더 이상 아픔과 눈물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는 복된 소식, 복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는 가만히 기다린다고 오는 나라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밭에 숨겨진 보물이나 상인이 우연히 발견한 좋은 진주에 비유하십니다. 그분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발견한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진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그것을 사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만큼 값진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무엇보다 더 사랑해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닌 예수를 선택해야 얻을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늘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은 그것을 조금씩 알아갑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이 보내신 성령님을 힘입기까지는 그 나라를 온전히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복음서에 나타나는 제자들의 실패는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고 소유하게 되기까지 얼마나 힘든 과정을 거쳐야 하는 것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제자들은 결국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을 통해 제자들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서서히 자라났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자라나는 나라입니다. 겨자씨는 비록 어떤 씨보다 더 작은 것이지만 그것을 밭에 심으면 새들이 깃들일 만큼 큰 나무가 됩니다. 누룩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가루 속에 살짝 섞어 넣은 누룩은 온 반죽에 퍼져나갑니다. 완전히 다른 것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서 어떻게 자라나는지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 곁에서 실수를 반복했던 제자들처럼 우리들 또한 믿음이 연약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수없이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가끔은 물 위를 걸을 만큼 큰 믿음을 가진 듯 보입니다. 하지만 곧 불어오는 바람을 보고 빠져가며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주님을 위해서는 목숨도 아끼지 않겠다고 큰 소리치지만 결국 예수님만 남겨두고 도망가는 것은 베드로의 모습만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많은 실패의 과정들 속에서 제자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또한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그 나라는 어느새 자라고 있습니다.
작은 겨자씨가 자라 큰 나무가 되듯, 누룩이 온 덩이에 퍼져나가듯 하나님의 나라는 연약한 우리 안에서 자라나며 우리를 변화시키고 성장하게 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하십니다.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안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할지라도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관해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룩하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는 것이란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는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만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낼 수 있을 뿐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만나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은 과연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요한복음 십삼 장에 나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 마지막 만찬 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 안에서 자라나는 하나님 나라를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게 해줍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우리 안에서 자라나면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서로 사랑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위로 끌고 내려오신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은 무너지는 이 세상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를 향합니다. 그러므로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오히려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과는 너무나 다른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말씀을 읽어보면 정신이 번쩍 듭니다. 왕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따라 나뉘게 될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어떤 이유로든 사랑하는 일에 인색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일에 실패했다면 우리는 그 책임을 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들을 통해 그 나라가 드러나길 원하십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임했습니다. 우리에게 가까이 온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고, 침노하는 자는 빼앗는다라는 표현까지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 자기를 부인하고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누구나 그 나라 안에 있게 됩니다. 그들은 세상이 아니라 예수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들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들은 이 땅 위에서 하나님 나라를 삽니다. 그들을 통해 이 땅 위에 임한 하나님 나라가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앞에 한 가지 질문이 남습니다. 어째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길, 그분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길 기도해야 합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쉬우면서도 어렵습니다. 분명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예수를 선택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삽니다. 하지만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임한 것은 아닙니다. 아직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하늘에서 이루심 같이 땅에서도 이루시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완성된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구원처럼 하나님 나라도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나라와 세상의 긴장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것이 냉탕과 온탕을 오가는 삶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삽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면 그 나라는 온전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계속해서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시며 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루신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늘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오게 하실 것입니다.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루심 같이 땅에서도 이루실 것입니다.